개인적으로 이 세 가지가 한국과 캐나다의 노후의 삶에 이 방향성을 바꿔놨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캐나다 육아대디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신문 기사를 보다가 정말 충격적인 기사를 하나 본 게 있는데요. 바로 SBS에서 나온 이 기사입니다. 82년생부터 이제 희망퇴직을 한다는 이제 그런 내용의 기사였는데요. 제가 이 기사에서 나오는 이제 82년생이거든요. 제 나이가 불과 만 살밖에 되지 않았는데 한국에서는 이제 벌써부터 제 나이가 제 희망퇴직에 해당되는 나이라고 하니까 제가 캐나다에 살고 있는 게 정말 감사하다는 마음이 들게 되는 그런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약 11년 전에 이제 이민의 결심을 했던 이유 중에 하나도 이 노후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이제 한국에서는 있었거든요. 그 당시에 제가 했던 그 고민이 이렇게 빨리 신문기사에 나올 줄은 정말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정말 이 40대 초반은 일을 해도 정말 제일 열심히 하고 가장 잘할 수 있는 그런 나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이러한 창창한 나이를 한국에서는 구조조정의 대상으로 본다는 것 자체가 정말 한국은 살기 힘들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국은 매일같이 신문기사에 노후빈곤, 은퇴 파산 이런 종류의 기사가 매일같이 나오고 있는 실정인데요. 반면 캐나다는 이러한 내용의 기사가 없는 건 아니지만 빈곤, 파산 이제 이런 내용보다는 은퇴 후의 삶이 얼마나 더 이제 풍족하냐, 이제 덜 풍족하냐, 이제 그런 내용의 기사가 주류를 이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말 그대로 궁극적으로 노후를 바라보는 이제 고민 자체가 틀린 건데요. 한국은 생존의 문제를 바라본다면 캐나다는 노후의 질이 이제 어떠한가에 대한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게 크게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과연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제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것은 정말 단순히 한국과 캐나다의 연금 금액에서 나오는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연금 문제도 중요하긴 하지만 저 개인적으로 이 세 가지가 한국과 캐나다의 노후의 삶에 이 방향성을 바꿔놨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저도 어느덧 이민을 온 지 약 11년 정도가 됐는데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이제 이민 중간 세대로서의 입장으로서 한국과 캐나다의 느낀 점에 대한 차이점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껏 캐나다에서 지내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는 캐나다 가족에서의 삶은 그 삶의 중심을 자녀에게만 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즉, 자녀를 위해 부모 세대가 모든 것을 희생하고 올인을 하지 않는다는 뜻인데요. 저희 부모님 세대들은 대부분 그랬겠지만 자녀를 위해 정말 헌신하고 봉사하고 물질적으로든 아니면 정신적으로든 많은 것들을 자녀에게 바쳐왔습니다. 이제 그것은 비단 저희 세대도 마찬가지인데요. 한국에 있는 저와 같은 40대 분들 역시 현재 자녀분들에게 정말 모든 정성과 에너지를 쏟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그렇게 자식에게 올인했던 삶의 결과는 50대, 60대가 왔을 때 탈탈 털려있는 통장과 마주보는 그런 결과를 볼 수 있는 게 한국에서의 삶의 현실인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교육비를 들 수가 있는데요. 저희 부모님 세대도 그러했지만 현재 저와 같은 40대, 50대 한국에 계신 부모님들은 정말 자녀에게 어마어마한 돈의 금액을 자녀의 교육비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친구 중에 한 명이 이 한국으로 자녀를 데리고 약 6개월 정도 한국에 잠시 살러 간 적이 있었는데요. 이게 서울도 아닌 경기도 외곽 지역에 학교를 다녔다고 합니다. 이제 그 아이는 이제 초등학교 이제 2학년이었는데요. 한국의 초등학교 1, 2학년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 핸드폰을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에 저는 상당히 놀랐었는데요. 제가 그래서 물어봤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한국의 애들은 다 핸드폰을 가지고 있어? 라고 물어봤는데 돌아온 대답은, 애들이 대부분 다 학원을 가기 때문에 이제 부모님과 연락을 하기 위해 핸드폰이 필요해, 이제 라는 대답을 제가 들을 수 있었는데요. 이제 그만큼 한국의 학원 문화 그리고 사교육이 얼마나 심한지 알 수 있는 대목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학년조차 사교육 그리고 학원을 보내는 게 일상화가 되어 있는데, 고학년 그리고 중학교, 고등학교로 갈수록 이 사교육과 학원은 더 심해진다고 들었는데요. 일반적으로 중고등학생 자녀를 둔 가장들은 자녀의 사교육비로 수백만 원의 지출도 한다는 그런 뉴스의 내용도 볼 수 있었는데요. 아마 대부분의 한국 부모님들도 이렇게 본인의 자녀들을 학원에 보내고 싶지는 않았었을 겁니다. 하지만 한국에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는 학부모들과의 눈치, 비교, 경쟁, 이제 그런 게 사회 저변에 깔려 있다 보니까 내 자식만 그렇게 되지 않으면 경쟁에서 뒤처진다. 내 자식만 학원에 가지 않으면 뭔가 뒤떨어지고 있는 삶을 살고 있다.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학원을 보내는 그런 부모들도 상당히 많다고 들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다 보면 모은 돈의 대부분은 자녀들의 교육비, 학원비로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자연스레 본인의 노후는커녕 지출이 늘어나고 그 지출이 선순환이 돼서 자녀가 좋은 대학을 가고 취업도 잘하고 이렇게 성공을 하면 상관은 없겠지만, 문제는 그렇지 않은 가정들도 상당히 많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많은 금액의 돈을 교육비로 지출을 하고 나면 당연히 대출 혹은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게 되고, 이런 것들이 악순환으로 돌아와서 본인들이 정작 노후가 됐을 때는 그 돈을 자기들의 노후 자금으로 쓰지 못하고 결국은 이 빚더미에 허덕이게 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 봤습니다. 그렇다고 캐나다도 학원을 안 다니는 건 아닌데요. 그렇지만 한국과 달리 누가 누가 학원 간다고 해서 학원을 간다더라, 그리고 옆집 애가 학원을 가서 나도 이 학원을 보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부모들은 이제 거의 없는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 예체능 위주의 교육을 이제 시키는 그런 가정이 이제 많다는 게 한국 사교육과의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자녀 결혼 자금에 대한 얘기인데요. 한국에서는 보통 자녀를 키우고 대학에 보내고 취업을 시키고가 끝이 아니라 결혼을 시키고 나서야 정말 내가 자녀를 다 키웠구나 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는데요. 대부분의 50대, 60대 분들은 이제 공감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녀들을 교육을 시키면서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대학교 학비를 다 내고 나면 정말 열심히 살아도 남는 거는 아파트 한 채가 있는 게 대부분인데요. 그런데 이 자녀가 결혼을 할 때가 되면 또 한 번의 큰 목돈이 나가게 됩니다. 바로 이 시기에 50대 대부분의 가정들은 또 한 번 자녀로 인해 돈이 탈탈 털리게 되는 그런 상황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가정마다 틀리겠지만 이제 일반적으로 자녀를 이제 결혼시킨다 하면 최소 5천만 원에서 많게는 약 2억 정도의 큰 금액을 여러분들이 자녀가 결혼을 하실 때 지출을 하게 되는 그런 큰 금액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서 안타까운 점은 바로 이 자녀가 결혼하는 시점이 대부분의 50대 가장들이 회사를 나오거나 아니면 권고사직을 받아서 사회에서 밀려나는 그런 시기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자녀 결혼에 대한 자금 문제, 그리고 본인 퇴사 후 재취업에 대한 걱정, 그리고 슬슬 다가오는 이 노후에 대한 이 모든 걱정을 한 번에 다 해야 되는 시기가 이 대한민국 50대가 가진 숙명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캐나다도 자녀가 결혼을 하게 되면 부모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결혼 자금을 주지 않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한국과 확실히 다른 점은 캐나다에서 자란 1.5세, 2세들은 이곳 환경에서 이곳 아이들과 자라다 보니 보통 한국의 자녀들이 생각하는, 아, 부모님이 결혼하면 나 한 전세금 1억 정도는 주겠지? 그리고 부모님이 나 결혼하면 한 이 정도는 해주실 거야 라는 생각을 조금 덜 가진다는 것이 큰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 자라난 자녀들은 대부분 독립심과 자립심이 강하기 때문에 일찌감치 경제적인 부분을 부모에게서 독립한 그런 자녀들도 많을 뿐더러 애초에 이 마인드 자체가 부모님에게 내가 기대서 살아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가진 학생을 저는 지금까지는 솔직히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곳 캐나다에서는 보통 자신이 자신의 삶을 이렇게 개척해 나가는 그런 게 당연시 되다 보니 본인들의 삶을 일찌감치 설계해 나가는 그런 점이 한국의 20, 30대와 많은 차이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캐나다에서는 40대, 50대, 60대 분들도 여전히 밖에 나가시면 취업 자리가 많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은퇴 이후에도 재취업에 대한 걱정을 한국보다는 훨씬 덜하는 게 사실입니다. 한국에서는 이제 젊은 사람들만 취업을 할 수 있다는 이제 커피숍, 백화점 그런 서비스 쪽의 직종들도 이곳 캐나다에서는 이제 본인들의 의지만 있다면 언제 어디서든 재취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정말 넓다는 게 한국하고의 큰 차이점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은퇴를 하고 지내시는 분들도 내가 얼마든지 마음만 먹으면 돈을 벌 수 있어 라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 은퇴 후 재취업에 대한 이제 스트레스도 확실히 이제 한국보다는 덜한 것 같습니다. 이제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 이제 연금에 대한 부분을 안 들 수가 없는데요. 이제 한국에서는 이렇게 30대, 40대, 50대를 정말 열심히 피 터지게 살아오다 보면 어느샌가 벌써 나도 노후를 준비해야 되는구나 라는 시점이 다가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한국에서의 삶은 하루하루가 빠듯하고 열심히 살아오다 보니 대부분 노후에 대한 부분은 손을 놓고 있는 게 현실인데요. 한국에서 20대들은 직장 걱정, 30대들은 결혼 혹은 집값 걱정, 그리고 40대는 아이들 교육 문제, 그리고 50대에 와서는 자녀들 결혼 문제, 그리고 본인 은퇴 문제, 이제 이러한 시기를 쉴 새 없이 이제 거쳐오다 보면 정말 노후 준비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자녀를 독립시킨 50대는 집 한 채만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본인의 노후는 대부분 국민연금 이거 하나만을 바라보고 있는 가정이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에 반해 이 한국의 국민연금은 캐나다의 연금에 비해 정말 빈약한 것이 사실인데요. 현재는 국민연금을 받기라도 하지 지금 젊은 세대, 이제 20, 30대들은 나중에 2040년, 2050년이 됐을 때 국민연금이 고갈될 수 있다라는 이 국민연금 고갈설마저 지금 돌고 있는 상황에서 그 어떠한 세대도 이 한국의 노후 문제 앞에서는 걱정이 많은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캐나다와 한국의 삶의 방향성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얘기를 해보았는데요. 제 영상이 한국에서 캐나다로 이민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차원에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캐나다 이민은 은퇴 준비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캐나다에서의 삶은 한국에서 만연돼 있는 눈치, 비교, 경쟁에서 벗어난, 그리고 이 자녀에게 모든 것을 올인하는 그런 삶에서 벗어난 삶을 살 수 있는 게 이 캐나다의 삶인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